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여러분 구독 버튼 부탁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손자, 손녀, <clears throat> 자녀 앞으로 뭐 해야 되는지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판결이 났어요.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라고 하면은 촌놈이다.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라고 해야 된다. 이제 그죠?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어, 이제 AGI 시대가 시작되었다. 완전한 것은 아니지만은 시작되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피터 디아만디스는 싱귤래리티 대학교의 총장이고 어, 마피아. <laughs> 무슨 마피아냐면 실리콘밸리 마피아 두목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피터 디아만디스 박사는 어, 실리콘밸리에서 이 사람이 이거 신기술이다 하면은 신기술이고 이거 성공한다 하면 성공하고 아무튼 굉장한 그, 어, 파워를 가진 사람이에요. 어, 에이아이가 지금 폭발하는 이유를 아주 잘 설명을 했어요. 이게 에이아이가 발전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제는 또 촌놈이고요. 에이아이가 폭파한다, 폭발한다. 그냥 너무나 그, 그죠. 폭파해서 폭발하는 그런 양상으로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전기나 불보다 인류에게 더 심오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 피터 디아만디스도 이미 그죠. 전기, 불, 자동차, 비행기, 인터넷, 핸드폰 이런 거에 비교할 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벤 고르첼 에이지아이 어, 학회 회장은 어, 인공지능 일반 인공지능협회 회장입니다. 빅뱅과 버금간다. 인류의 탄생 빅뱅과 버금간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그래서 딥러닝의 알고리즘을 실행할 수 있는 충분한 계산 능력이 생긴 것이 그죠. 최근 오 년쯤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폭발하는 거예요. 글로벌 데이터는 또 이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하고 있고요. AI 시스템 교육은 이 교육 에이아이를 훈련을 시켜야 돼요. 에이아이가 이거를 막 읽고 이게 무슨 뜻인지 그죠? 에이아이가 답을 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교육 비용은 오 년 동안 아주 급감했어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AI 시장은 일조 육천억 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이다. 이조 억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laughs> 굉장한 거죠.
이조면은 그죠? 어, 이천사백억, 사백, 예, 이천사백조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십 년이 지나면 에이아이는 완전히 활용하는 회사와 폐업하는 회사 두 종류로 나눠버립니다. <clears throat> AI 쓰는 회사, 에이아이를 가지고 돈을 버는 회사, 그리고 에이아이를 쓰지 않는 회사들은 전부 다 폐업합니다. 망합니다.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피터 디아만디스가 한 이야기입니다. 에이아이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다트머스 컨퍼런스에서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논의가 됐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딥 러닝 유사 알고리즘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에, 이제 나왔죠. 천구백오십오 년 또는 육십오 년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가 천구백오십오 년에 나와가지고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알고리즘이 나왔다. 이렇게 외우면 쉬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왜 지금 에이아이가 폭발하고 있는가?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계산 능력이 확 좋아진 거예요. 계산 computation, 그죠? Computational capability가 굉장히 늘어난 겁니다. 계산 능력은 지난 오십 년 동안 <clears throat> 일 년 또는 이 년마다 두 배로 증가했지만 그게 무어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딥 러닝 알고리즘을 실행할 수 있는 충분한 계산 능력이 생긴 것은 최근 오 년밖에 안 됐다. <clears throat> 왜 폭발하는가? 오 년 전에 computational 능력이 확 늘어났기 때문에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두 번째, 막대한 양의 레이블이 되어 있는 데이터가 생겼습니다. 글로벌 데이터는 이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칠십오 제타바이트, 이 제타바이, 이 메가바이트는 알죠 이미, M, 그죠? MB, 메가바이트는 천칠백오십억 메가바이트입니다. 이렇게 많은 데이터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이 백칠십오 제타바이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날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은 이제 이런 걸 하여 활용하여 데이터를 활용하여 교육을 또는 훈련을 시키게 되었다. 세 번째, 악마화된 교육. 이게 교육이 이제 훈련시킨다 이런 거예요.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 교육 비용이 굉장히 싸졌다. 이러한 AI 시스템을 교육 또는 훈련시키는 비용은 지난 오 년 동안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급감했다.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 들면, 그죠? 많이 들면 어, 에이아이를 훈련시키기가 힘들어요. 이게 싸지니까 막 훈련을 시켜가지고 챗지피티가 그죠? 온갖 것들을 돌아다니면서 다 읽어가지고 다 이해를 하고 우리에게 정확한 답을 해주는 겁니다. 네 번째, 대규모 투자가 있었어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 기업은 에이아이에다가 천육백억 달러를 투자를 했다. 그죠? 십억 달러가 일조니까 어 <clears throat> 천백육십, 그죠? 또는 이백조 원을 투자를 했다. 이천삼십 년까지 AI 시장은 일조 육천억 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그래서 챗지피티가 불과 두 달 만에 일억 명으로, 그죠? <laughs> 많은 이용자가 이렇게 늘어났다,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왜 폭발을 하는지 AI 지배 정, AI 지배가 어떻게 늘어났는지 볼게요. 에이아이의 힘이 더 많은 증가가, 그죠, 일어났는데 AI 지배의 증가라고 부르는 몇 가지 최근 개발 사항이 일어났습니다. 챗지피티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거죠. 미국의 의사 면허 시험이라든가 와튼 스쿨이 있는데 엠비에이 최종 시험을 통과했어요. 챗지피티 변호사가. 비교를 위해 미국 의사 면허 시험은 일반적으로 사 년 의과대학 의대 다닌 아이들이 몇 년 레지던트 과정을 필요로 하죠. 그런데 이 챗지피티 얘들은 그냥 통과가 했어요. 이 챗지피티 의사는 두 달 만에 이걸 통과했다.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지난달에 출시된 오픈에이아이 최신 모델은, 어, 최신 모델 지피티 포는 에, 엘에스에이티, 이게 그 변호사 시험이에요. 엘에스에이티 및 지알이, 지알이는 알죠? 우리 대학원 들어갈 때 반드시 쳐야 하는 시험에서, 그 다음에 에스에이티, 에이피 수학 시험 이렇게까지 모든 시험에서 인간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이겼습니다. 인간보다 더 잘한다라는 결론이 났어요. 이처럼 에이아이가 똑똑해졌기 때문에 폭발을 하는 겁니다. 또 AI 시스템이 중국의 종양 진단 경쟁에서 최고의 의사를 이겼습니다. 이제 암, 종양, 이런 암 덩이를 에이아이가 보면은 사람의 눈보다 훨씬 더, 그죠? 몇백 배, 몇천 배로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의사, 인간의 눈보다 에이아이의 눈을 빌립니다. 에이아이는 단 십팔 분 만에 팔십오 퍼센트 정확하게 암을 진단했고, 최고 신경과 전문의는 오십 분 만에 육십사 퍼센트의 정확도에 달성할 뿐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진단 전문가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딥마인드의 알파코드 에이아이는 인간 코드를 능가합니다. 이제 인간이 코딩하는 거를 훨씬 더 능가합니다. 오천 명 이상의 인간 참여자와 경쟁했을 때 에이아이는 전문 프로그래머의 사십오 퍼센트를 이겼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에이아이는 단 삼 초의 오디오에서 음성을 복제할 수 있습니다. 삼 초의 목소리만 우리가 드래그해서 그 사이트에 갖다가 딱 올리면 그 어, 오디오, 그 음성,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의 음성을 복제해서 텍스트만 쳐넣으면 어머니가 똑같이 말을 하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VALL-E, 브이 에이 엘 엘 이는 삼 초 오디오 샘플만 사용하여 음성을 합성하고 억양을 고치고 감정, 음성 스타일을 보존 만들 수 있어요. 엠에스에서 내놓은 에이아이 VALL-E 여기 들어가면은 모든 음성을 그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기가 많아요. 이제 어, 아들 음성처럼 똑같이 해가지고 할머니 또는 뭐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붙여달라 그러고 나 감옥에 있어요. 뭐 이런 사기들이 많다고 합니다. 음. 최근 출시된 반자율 에이아이 Auto 지피티는 이게 굉장히 비싸요. 이게 블랙 마켓 어, 같은 데서 뭐 그죠 그죠 오백만 원 하고 야 굉장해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작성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피티 포를 기반으로 하는 Auto 지피티는 <clears throat> 할 일, 목록 작성 완료, 음식 주문, 항공편 예약 이르기까지 모든 목표가 지정이 되면 에이아이가 모든 걸 지가 알아서 착착 다 그죠? 예약하고 돈 지불하고 뭐 다 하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Auto 지피티는 아직 출시가 안 돼 있고 저는 이제 등록은 해놨는데 <clears throat> 빨리 쓰고 싶은 사람은 오백만 원 정도 내면은 어, 블랙 마켓에서 Auto 지피티를 살 수가 있어요. 에이아이는 삼십 일 안에 잠재적인 항암제를 설계합니다. 이제 항암제 하나 개발하는데 보통 십 년 걸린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 삼십 일, 한 달 만에 항암제를 얘들이 설계를 합니다. 연구원들은 알파폴드와 약물 발견 플랫폼인 파르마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가장 일반적인 유형의 원발성 간암인 간세포 암종을 치료할 잠재적인 약물을 설계하고 합성했습니다. 기업들의 이제 피 튀기는 경쟁이 있기 때문에 또 폭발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훨씬 더 숨이 막히는 거는 그죠? 어, Abundance 삼백육십, 이게 피터 디아만디스가 하고 있는 팟캐스트입니다. 거기에서 Stability 에이아이 씨이오 어, 하고 놀라운 점을 이 인터뷰에서 그죠? 놀라운 점을 지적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생성 에이아이를 미래의 핵심으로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죠? 구글과 엠에스, 빌 게이츠 회사 엠에스가 제일 앞장서서 지금 경쟁하고 있고요. 거기에 뛰어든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어, 오픈 에이아이를 처음에 만들었던 일론 머스크도 지금 다시 트위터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아마존도 뛰어들었죠. 거기에다가 아이비엠도 뛰어들었죠.
모든, 그죠? 페이스북도 뛰어들었죠. 굉장합니다. 이게 가장 큰 미래 먹거리거든요. 이게 미래 먹거리 한 오십 년은 먹, 먹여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이르다라는 말이 없어요. 이제 <clears throat> 아직 이르기 때문에 어, 조금 이따 투자할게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알자마자 보자마자 다들 투자를 합니다. 수조 달러의 예, 기업들이 어, 전략과, 그죠? 전략과 회사의 초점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누가 이야기했냐면 Stability 에이아이 씨이오가 말을 한 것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 초에 오픈 에이아이에 백억 달러를 투자를 했고요. 백억 달러면은 한 십삼조 투자했으며 빙을 어, 그죠. 이제 에이아이 기반이며 온라인 검색을, 그죠, 방해하고 있습니다. 빙은 현재 일억 명이 넘는 일일 활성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빙이 이렇게 어, 커졌어요. 어, 구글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등으로부터 검색 어, 비즈니스를 방어하기 위해서 몇 달 동안 적색 경보를 올렸죠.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이야기고, 이 회사는 올해 초 자체 에이아이 기반 챗봇인 바드를 출시했고요. 지난주에 두 가지 주요 발표를 또 했는데, 첫째, 구글은 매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검색 도구를 만들고 있다 했고요. 둘째, 이 회사는 모든 에이아이 연구 부서를 구글 딥마인드하고 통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전력이 모자라니까 딥마인드 따로 분사해 있던 이 딥마인드를 구글로 불러와서 이제 합쳤어요. 한편 일론 머스크는 오픈에이아이와 경쟁하기 위해서 엑스 점 에이아이, 엑스 닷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에이아이 회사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Stability 에이아이는 삼십억에서 칠십억 매개 변수 이르는 오픈소스 대규모 언어 모델 제품군을 출시를 이미 했어요. Stability 에이아이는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에이지아이의 빅뱅 같은 중요한 폭발의 이유, 왜 폭발하는가? 순다르 피차이 알파벳의 전 구글이죠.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인공지능은 전기나 불보다 인류에게 더 심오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전기 불은 아무것도 아니다. 전기 불 개발한 건 아무것도 아니다. 에이아이, 에이지아이는 더 크다. 훨씬 크다. 거기에 피터 디아만디스도 나는 동의한다. 아마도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다음과 같다. 십 년이 지나면 이 에이아이 또는 에이지아이를 완전히 활용하는 회사와 폐업하는 회사 두 종류의 회사가 있을 것이다. 에이아이를 활용하거나 에이아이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 회사만 살아남고 에이아이, 에이지아이를 사용하지 않은 회사는 전부 다 망한다. 쫄딱 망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이다. 앞으로 몇 년 동안 기술과 함께 일하는 기업가, 제작자, 리더가 이제 이걸 알아야 한다. 우리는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선의로 사용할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무엇을 만들까? 어떻게 인류의, 그죠, 복지를 향상시킬까? 어, 이런 음, 내용을 여러분들은 생각해 봐야 되고, 아이들은 이제 뭐 다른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에이지아이만 배우면 됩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어, 구독 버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